16의 3분의 1 됐나? 더하기 3, 54의 3분의 1까지는 되지, 그지?
응.
근데 잘 봐. 2, 16은 2의 4승이잖아, 그죠?
네.
3분의 1. 그럼 요거만 볼까? 2의 1승, 2의 3분의 4승. 그럼 어떻게 돼? 야를 정수를 끄집어내보자. 2의 1승, 2의 1승 해버리면 2의 3분의 1승 되지. 요거를 쪼개면. 그럼 야는 54는 27 곱하기 2제. 그럼 요렇게 하면 3이 한번 나오고 2의 3분의 1 되지. 그럼 야는 9의 2의 3분의 1이지. 야는 4 곱하기 2의 3분의 1이지. 근데 이거를 하나의 문자로 취급하면 4개고 야는 9개, 이렇게 13개지, 그죠? 그러면 주어진 게 이렇게 되지. 야가 K잖아. K는 13이 되겠죠.